이곳은 이탈리아에 있는 베드로 성당입니다. 수많은 대리석과 대리석 무늬들이 층고도 천장도 아치형으로 상당히, 아, 이런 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수십만 명이 어, 석공들이 모여서 이곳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많은 관광객들도 함께하고 있고요. 하루에 몇십만 명이 이곳을 찾아온다고 하네요. 웅장하기도 하고 마음이 겸허해지기도 합니다. 나약했던 어, 종교에 대한 마음도 조금은 굳건히 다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아, 이 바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도 다 이렇게 대리석 무늬로 되어 있는데요. 재미있는 건 이 대리석이 다 색감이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천정에 있는 이렇게 무늬들은요, 대부분이 어, 대리석에 돌가루를 모아서 어, 색깔별로 채색을 한 거라고 하네요. 아, 마음이 겸허해지기도 하고 겸손해지기도 하고 이 세상에 아, 나 혼자만이 주, 존재한다는 그런 느낌까지도 가지게 됩니다. 이래서 아마도 종교의 힘이 나라를 구하기도 하고 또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기도 하는가 봅니다. 여기는 베드로 성당입니다.